네.
그러니까 있을 건 다 했어요.
아쉬움이 없을 것 같아요.
아, 그것까지는 좀 많이 가신 것 같고.
아, 그런가요? 네, 죄송합니다.
네.
네. 선택할 수 있는데 선택을 안 하는 거하고 선택을 못 하는 거는 전혀 다르거든요.
기아 실수죠. 이게 진짜 기아지. 안녕하세요, 오링TV의 편집자키.
오피디입니다.
네, 저희가 기아 360에 다시 한번 찾아왔는데요. 여기에서 또 반가운 차를 하나 만나게 됐습니다.
문제를 하나 내드리겠습니다. 기아에서 나온 RV 차종 중에 니로가 막내일까요? 셀토스가 막내일까요?
저는 셀토스일 것 같습니다.
아, 맞습니다. 기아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이 차종을 선택할 수 있는데 이 RV 차종 중에 가장 먼저 나오는 차가 바로 이 셀토스입니다. 사실 이 니로랑 이 크기나 이런 거는 크게 차이가 나질 않는데 가장 아래다 놨더라고요. 그 이유는 사실 가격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시작 가격을 보면은 이 셀토스는
2087만원부터 시작이죠?
니로는 2,856만원부터 시작합니다.
좀 비슷하네요.
아니죠. 800만원이나 차이 나죠.
아, 그러면 그게 하이브리드 차인가요?
아, 네, 맞습니다. 하이브리드라서 조금 더 비싸죠. 하지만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사실 이 차는 기아 RV 차 중에 엔트리 모델입니다. 그렇게 놓고 이 차를 바라보면 새롭게 보이지 않을까. 이 엔트리 모델은 사실 사회 초년생이라든지 아니면 뭐 여성분들도 많이 타시고요. 이런 분들이 접근하기에 굉장히 마음에 드는 차가 아닐까 합니다.
네, 그래서 그만큼 셀토스의 경쟁력은 엄청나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럼 이번에 2024년이 들어오면서 그럼 셀토스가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그 어떤 장점이 있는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링.
네, 셀토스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바로 전면에 있는 그릴과 헤드램프 DRL입니다.
이 차가 셀토스였나요?
기아의 패밀리 룩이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맞아요. 이 엔트리 모델이라는 생각이 전혀 들지 않는 이 고급감, 이거 어디서 오나 했거든요.
네, 이거를 보면서 앞으로 나올 쏘렌토 베이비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거든요.
아, 그렇죠. 이 기아가 이 패밀리 룩이 굉장히 잘 돼 있는데 이 셀토스가 가장 혜택을 보는 모델이 아닐까 싶어요.
그렇죠. 그래서 전면과 후면에 있는 DRL과 그릴 모습은 이게 진짜 기아지. 요즘에 계속 세로 모양을 이어가고 있지 않겠습니까?
아, 그렇더라고요.
K5에서도 세로의 V자 모양을 나타내고 있고, 지금 최근에 나왔던 EV9도 보십시오. 거기도 세로 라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쫙, 그죠?
그러면서 이제 앞으로 나올 차도 아마 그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저는 이 차를 이 외관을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이게 엔트리 모델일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 정도로 네, 요소 요소 고급진 모습도 있고요. 크기도 굉장히 커 보이는 느낌이 듭니다.
스포티함도 묻어나 있는 셀토스가 되겠네요.
또 휠도 보시면 이게 최근에 나오는 EV9 휠하고도 비슷하지 않습니까?
휠은 묻어나야 묻어나. 네, 그 다음에 또 눈에 띄는 변화는 바로 트렁크가 됩니다.
아, 트렁크가 또 뭐가 또 눈에 띄나요?
짜란 짜잔!
아니 잠깐만, 이 엔트리 모델이라고 하지 않았나요 우리가?
그렇죠.
근데 이 전동 테일게이트가 적용됐네요?
그렇죠.
아니 잠깐, <laughs> 이 차 얼마라고요? 이 보통 이 전동식 트렁크가 들어가는 차종 사실 세단으로 치면 그랜저급은 돼야 되지 않습니까?
아, 이제 소나타에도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뭐 소나타라고 치고요.
이 차는 어떻게 보면 아반떼보다도 조금 아래급이라고 볼 수 있지 않나요? 뭐 옛날 어떤 베르나 뭐 엑센트 이런 느낌 아닌가요?
전동 트렁크가 들어갑니다.
아, 세상에. 아니, 이거는 굉장히 굉장히 상품이 좋은 것 같아요.
그럼요. 이것만 들어가도 얼마나 편리해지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셀토스 사실 여성분들도 굉장히 이뻐하는 차거든요. 이 여성분들이 트렁크 이게 손 더럽게, 그죠? 아, 그럴 수 없어요. 손가락 하나만 딱 대면 닫아주는. 아, 이거 너무 이거 상품이 좋은데요?
전동 트렁크 놓치지 않을 거야. 그러면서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고요.
그렇죠. 이게 RV, SUV의 장점이죠.
널찍하게 빠져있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아쉽지는 않습니다. 제가 베뉴 이전 오너로서 바라보게 된다면 셀토스 굉장히 광활합니다.
맞습니다. 사실 뭐 그 스포티지라고 해도 아쉬움이 없을 것 같아요.
아, 그것까지는 좀 많이 가신 것 같고.
아, 그런가요? 네, 죄송합니다.
네.
네. 네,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실내를 바라봤을 때 가장 눈이 즐거운 부분이 있죠? 파노라마 디스플레이.
맞습니다. 최근에 나오는 현대 기아의 차종들이 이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를 적용함으로 인해서 굉장히 광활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스포티지나 이런 데는 이 커브드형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이렇게 널찍한 디스플레이가 들어갔다는 부분은 눈이 즐겁죠.
그렇습니다. 네, 실내 탈 때 사실 화려한 거 좋거든요. 그죠?
네.
이게 몇 인치인가요?
10.25인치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이게 12.3인치가 아닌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 차의 급을 생각한다라면 이 크기도 저는 그렇게 작은지 모르겠어요.
아유, 훌륭하죠.
그 예전에 그 투싼에 들어간 이 10인치대 계기판은 좀 작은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 차는 그러지 않네요.
아담하지 않습니까? 혼자 타기엔 딱 좋습니다.
아니, 뭐 둘이 타도 되겠어요.
그 다음에 달라진 부분은 바로 기어 스타일입니다.
아, 드디어 이 다이얼식이 들어갔나요?
아, 그럼요. 다이얼식이 적용이 돼서 편리함을 제공해주고 있죠.
최근에 나온 현대자동차는 이 column에 있는 형식을 선호하고 그 다음에 기아는 이 다이얼식을 굉장히 선호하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더 편한 것 같습니까?
저는 이 다이얼식이 좀 더 낫지 않을까.
아, 그런가요? 기어봉에 이렇게 뭐 꽂고 막 이런 거, 예, 이거 없어졌어요.
두두두둑 두두두둑.
예. 그런 감성이 없어졌어요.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column에다가 들어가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다이얼로 있는 게 손이 갈 곳이 있다라는 점, 저는 좀 더 낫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이렇게 돌리는 게 그나마 좀 손이 심심하지 않다.
아무튼 셀토스에도 이제 전자식 변속 다이얼이 들어갔다.
기아 스타일.
나 역시 기아 패밀리다.
그리고 통합형 컨트롤러가 약간 좀 달라졌는데요. 내비게이션 쪽에 있던 버튼들이 아래쪽으로 같이 내려왔습니다.
아, 그러네요. 이 화면이 아무래도 이렇게 일체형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네, 공조 컨트롤이 바뀔 수밖에 없는데 저는 이게 더 훨씬 더 깔끔한 것 같아요.
네, 그럼으로써 눌러야 되는 버튼들이 많아져서 저는 이게 좀 더 복잡해진 것 같아요.
아, 뭐 그럴 수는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한눈에 들어오는 게 조금 약해졌기 때문에 이전에 비해서는 더 복잡해진 게 아닌가, 그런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좀 적응하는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아, 뭐 사용하다 보면 늘 사용하는 것만 하니까 괜찮지 않을까요?
금방 적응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저는 굉장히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공조 버튼의 완성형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 셀토스의 또 장점이 하나 있지 않겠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이거는 뭐 달라졌다라기보다는 여전히 그 명맥을 이어오고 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아, 이 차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나요?
네, combiner 타입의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세상에, 세상에.
놀랍죠? 이 차도 헤드업이 들어갔어요. 기아 실수죠.
물론 없는 것보다 낫겠지만 개인적으로 combiner 타입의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선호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있다.
아, 그렇긴 한데 저는 이 유리에 쏴주는 게 훨씬 더 좋더라고요.
아, 물론 뭐 유리에 쏴주는 게 좋죠.
네.
장점으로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아 실수죠. 그리고 또 편의사항이 보강이 됐어요. HDA 고속도로 주행 보조도 보완이 됐고 주차 보조가 있습니다. 키 눌러서 앞으로 빼고 뒤로 빼고.
아, 그러고 보니까 예전에 이 엔트리 모델에는 사실 이런 편의 기능들, 또 세이프티 기능들이 사실 뭐 옵션으로도 제공 안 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근데 이 셀토스는 이 기본 모델, 엔트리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나온 게 다 있네요.
그렇죠. 고속도로 주행 보조도 있고 충돌 방지 보조도 있고요. 후측방 모니터도 있고 surround view 모니터도 있고,
아, 이 진짜 고급 옵션 아닌가요? 네.
그러니까 있을 건 다 했어요.
아, 이 다 넣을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저는 항상 드리는 말씀 있지 않습니까? 이 선택할 수 있는데 선택을 안 하는 거하고 선택을 못 하는 거는 전혀 다르거든요.
다르죠. 나의 자유의지에 의해서 선택 유무를 판단한다.
맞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셀토스의 옵션 구성은 훌륭하다. 네, 지금까지 셀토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굉장히 다양하게 많은 장점들이 있는 셀토스인데요. 워낙에 요즘에 또 좋은 차들이 많이 나오고 차 사이즈에 대해서 경쟁력을 이야기하고 있는 시대다 보니까 셀토스가 살짝 묻혀져 있는 것 같아서 저희가 한번 둘러봤습니다. 네, 지금까지 셀토스 선택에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오링TV의 편집자키 OPD 뭐예요?
아, 견적 좀.
아니 지금 뽑으려고요?
아니, 이게 가격이 <laughs> 좋네요. 네, 옵션도 좋고요. 네, 매력적입니다. 네, 아, 네네네. 네, 네, 오피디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